살다 보면 사람의 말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이 있다. 그건 말보다 무겁고 말보다 선명하다. 어떤 말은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공기 속으로 흩어지지만 어떤 말은 종이 위에 남아 영원히 숨을 쉰다. 사람들은 말한다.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고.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평생 그 말을 하지 못한다. 말하지 못했다고 해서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다. 오늘은 평생 말하지 못했던 한 여자의 이야기. 그리고 그 여자가 남긴 마지막 편지를 받은 남자의 늦어버린 눈물이다. 그의 이름은 하성만. 일흔셋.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두 달째 되는 날이었다. 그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커피를 마시고 산책을 나갔다. 아내가 살아있을 때와 떠난 후에도 똑같았다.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. 이상하게도 오늘은 아내의 서랍을 열어보고 싶었다. 그 서랍엔 오래된 영수증들, 메모들, 사진들, 묵은 손목시계가 있었다. 그리고 그 사이에 하나. 깨끗한 흰 봉투 한 장. 그리고 볼펜으로 정갈하게 적힌 글씨. 성만에게. 그는 그 자리에서 바로 뜯지 못했다. 봉투 한 장이 이렇게 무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다. 그는 봉투를 들고 소파에 앉아 한참을 바라봤다. 열면 무슨 말이 나올까? 무슨 마음이 들어있을까? 그는 두려웠다. 결국 봉투를 열었다. 편지지는 두 장이었다. 아내의 글씨였다. 성만은 첫 줄을 읽는 순간 숨을 멈추었다. 여보, 당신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그곳에 가 있겠지요. 성만은 편지를 움켜쥐었다. 두 번째 문장은 더 깊었다. 여보, 내가 당신에게 평생 미안했던 말이 있어요. 이제야 이렇게 종이에 적습니다. 그는 가슴이 먹먹해졌다. 편지는 이렇게 계속된다. 여보, 당신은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줬어요. 그런데 나는 잘 받은 적이 없었어요. 고맙다는 말 대신에 당연하다는 얼굴로 살아왔어요. 성만은 조용히 중얼거렸다. 아니야, 당신도 고마웠어. 당신이 있어서 내가 살았어. 편지 다음 줄. 나는 사실 당신을 참 많이 사랑했어요. 말로 표현은 못했지만 마음은 늘 당신 곁에 있었어요. 성만은 조용히 울었다. 그리고 편지는 이렇게 이어졌다. 여보, 기억하나요? 당신이 퇴직하고 난 그 첫 해. 우리가 크게 싸웠던 날. 성만은 그날을 기억했다.
그때 그는 그 말을 내뱉었다. 내 평생 너 때문에 참았다. 그 말은 진심이 아니었다. 그저 화가 나서 감정이 앞서서 내뱉은 말이었다. 그러나 말은 한 번 나가면 되돌릴 수 없었다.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. 그리고 두 사람은 그날 이후 말을 줄였다. 편지는 말한다. 나는 그날 밤 혼자 많이 울었어요. 당신이 그렇게 힘들었다는 걸 몰랐어요. 아니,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요. 나도 무서웠어요. 당신과 둘만 남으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고백. 여보, 사실 나한테도 평생 미안했던 일이 하나 있어요. 당신은 모를 거예요. 우리 엄마가 아프셨을 때 나는 당신 몰래 적금을 깼어요. 은정이 대학 등록금 모아둔 돈 중에서 이백만 원을 뺐어요. 당신 몰래 병원비로 썼어요. 그리고 당신에게는 대출 받았다고 거짓말했어요. 여보, 미안해요. 평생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. 성만은 그 순간 깨달았다. 아내는 언제나 혼자 많은 것을 짊어지고 있었다는 것을. 그녀는 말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고 그냥 참고 견디며 사랑했다. 편지는 마지막 장에 이렇게 써 있었다. 여보, 그날 당신이 했던 말. 나는 이해했어요. 당신도 많이 무서웠다는 것을. 당신도 길을 잃었다는 것을. 당신도 혼자라고 느꼈다는 것을. 그래서 내가 먼저 말하려 했어요. 여보, 다 괜찮아요. 우리 다 괜찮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 문장. 당신 때문에 살았어요. 당신 덕분에 살았어요. 사랑해요, 여보. 평생 사랑했어요. 성만은 그 말 앞에 무너져 울었다. 며칠 후 성만은 아내가 좋아하던 공원 벤치에 앉았다. 그리고 이렇게 말한다. 여보, 이제야 말할게요. 나도 당신을 사랑했습니다. 지금도 사랑합니다. 그리고 나 자신을 용서합니다. 당신이 원하던 대로. 그날 성만은 알았다. 사랑은 말을 많이 해서 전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. 때로는 침묵 속에서도 마음은 통한다는 것을. 사랑을 말하지 못했다 해도 사랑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. 그리고 깨달았다. 남은 시간은 후회로 사는 게 아니라 감사로 사는 시간이라는 것을. 오늘의 이야기도 참 감동적이지 않았나요? 한 번뿐인 인생 사랑하며 사시길 바랍니다.
후회 없는 사랑을 뜨겁게 하시다가 마지막 여정을 떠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사랑을 표현해주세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우리 멋지게 살아봅시다.